Global Youth and Talk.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교육청 청소년방송 리포터 안예찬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한국의 선후배 문화라는 건데,
내가 선후배 문화 그거를 좀 제대로 많이 배우진 않아가지고 좀 형들이랑 좀 만나다 보면은 형들이 나에 대해서 좀 당황한 부분이 좀 많거든. 예를 들어 내가 형들이랑 좀 친해졌다 싶으면은 바로 말 놓는데 형이 바로 너 왜 갑자기 말 놔? 막 이런 식이거나 그러면 그 형도 당하고 나도 당황하니까 그런 점이 좀 힘들어.
언니랑 대화할 때 반말을 한단 말이야. 근데 언니 친구들 앞에서 반말하면 언니 친구들이 막 놀라고 버릇없다고 생각을 하더라고. 근데 이제 집에서는 또 늘 그러니까 약간 그것 때문에 혼난 적이 좀 많았던 것 같아.
우리나라의 그런 선후배 문화에 대해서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지 하면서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었어?
네, 전 여기 한국에 왔을 때 아직도 선후배 익숙 안 해줬어. 그리고 우크라이나는 그건 한 살도 나이가 크면 적으면 아무 상관이 없고 그냥 반말로 하는데 여기는 좀 저한테 어려웠어요.
저는 한국 학교를 안 다녀서 선후배에 대해서 잘 모르겠지만, 근데 캐나다에서는 나이가 많든 적든 다 친구여서 이름을 불러요.
나이가 조금 차이 날 뿐인데 막 예의를 좀 갖춰야 되고 존댓말을 해야 되고 그게 좀 러시아랑 달라서 왠지 좀 그 선배랑 있을 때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진짜.
원래 존댓말은 약간 존중을 하는 의미에서 쓰는 거잖아. 저 형은 날 존중해주지도 않나? 아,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
선배들이 후배들을 때리고 돈 뺏는 걸 봤는데 진짜 놀랐어요.
그런 경우가 없다고 말하기는 좀 그럴 것 같아. 있긴 있어. 그중에서 좀 나쁜 사람들이 그런 걸 이용해가지고 돈을 뺏거나 뭐 그런 경우도 있지. 근데 그렇게 많진 않다고 생각해.
학교에서 그냥 스쳐 지나가는 그냥 모르는 선배를 보면 꼭 인사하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는데 왜 인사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선배가 말하고 있을 때 약간 뭔가 안 맞는 이야기 같은 거 있잖아. 그래서 끼어들라고 하면 선배들이 막 선배가 얘기할 때 끼어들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얘기했을 때 좀 꼭 나의 의견을 얘기하는 것도 안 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
지금 다 얘기들 들어보니까 쉽게 적응하기는 조금 힘든 문화인 것 같아. 우리나라의 선후배 문화가. 그러면 외국에서는 그런 뭐 우리나라처럼 선후배 관계 문화가 있거나 아니면 좀 그거와는 다른 문화가 있는지 좀 물어보고 싶어.
더 나이 드신 사람들한테는 캐나다에서 "Would you please, thank you" 하면서 매너 있게 저렇게 말해요.
저 우크라이나는 7살, 좀 약 7살 차이가 나면 너 네가 하는 거 아니고 당신은 당신이가 이렇게 이라고 말해야 되는 거 있어요.
독일에서도 높임말은 있지만 그거는 대부분 처음 본 사람, 가족에선 그냥 아예 사용을 하지 않고 고객이랑 직원 사이에서는 높임말 쓰고 선배랑 후배에선 전혀 사용하지 않지만 이제 처음 만나서 한 2살, 3살은 이제 그냥 존댓말 아예 사용하지 않고 이제 한 6살 차이가 나면 이제 그때부터 안녕하세요. 너라기보단 그대라는 걸 쓰고 이제 다른 것들은 완전 다 반말.
독일에서는 조금 더 약간 우리나라보다 더 예의를 차려야 할 때, 나이 차이가 좀 더 날 때 존댓말을 쓰는구나.
평소엔 그냥 이름으로 부르지. 예를 들어 형이 만약에 독일 사람이라고 하고 우리가 지금 독일에 있다면 예찬아 지금 뭐해? 아니면 예찬아 지금 우리 뭐에 대해서 토론하는 거지? 약간 이런 얘기를 한국은 완전히 좀 다르지.
그치. 한 살만 차이 나도 바로 형이라고 부르라면서 그렇게 정해버리니까 좀 더 친근하지 못하고 딱딱한 느낌이 확실히 있다. 어.
존댓말을 쓰지 않아요. 그 학교에서. 물론 선생님들한테는 쓰지만 형이나 동생한테 존댓말 쓰거나 막 존댓말 쓰라고 하는 거는 별로 없고 학교에서 가끔 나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나쁜 사람들만 좀 러시아에서는 막 존댓말 하라고 해요.
아까 그 물어봤었던 돈 뺏는 그런 선배들처럼 그런 나쁜 사람들만 그렇게 하라고 한다는 거.
근데 나쁜 사람들만 그 존댓말 동생들한 그 막 후배들한테 존댓말 해라, 예의 갖춰라 이런 식으로 해요, 러시아에서는.
아, 나 근데 내가 한국에서만 쭉 살다 보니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사실 나도 이런 선후배 문화를 별로 막 좋게 생각하진 않는데 너무 한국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그 문화에 익숙해져가지고 우리나라에서도 막 한 살, 두 살 차이 나는데 서로 이름 부르면서 할 수 있을지가 난 너무 궁금해. 그래서 그런 모습도 약간 상상이 안 가고 다른 나라 문화권에서는 그런 것보단 이름을 부르면서 대화한다고 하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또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문화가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는 생각도 있어.
독일에서도 살아봤고 한국에서도 살아봤는데 노아야 너 지금 한번 이쪽으로 와볼래? 독일어로 말하면 아예 상관을 안 쓰는데 한국어로 야 노아야 너 일로 와봐 막 이러면은 약간 기분이 나쁜 뭐 그런 게 있어. 왜냐하면 이제 한국 선후배 문화에 약간 조금 더 익숙해지니까 2살 차이 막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여기 약간 물들었으니까 그것도 약간 기분 나쁘게 느껴지더라고.
어, 그치. 그 나라에서 계속 살다 보면 그런 문화에 적응을 하는 거니까. 혹시 또 한국에서 요즘 특히 주로 쓰이는 말 중에 꼰대라는 말이 있어. 이 꼰대라는 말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있거나 아니면 이 꼰대라는 말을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나는지 좀 어떤 느낌이 나는지.
꼰대는 막 내 말이 무조건 옳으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살짝 이런 분위기인 사람 같아요.
꼰대란 말 들으면 바로 뭔가를 딱 잘못하면 바로 가르치려는 사람. 약간 기분 나쁘게 자기가 난 모든 걸 다 알고 있으니까 너한테 내가 그냥 긴히 뭔가를 좀 얘기해 줄게. 막 이러는데 좀 기분 나쁜 사람?
나도 노아란 생각이랑 똑같은데 약간 꼰대라는 말 들으면 약간 그 사람이 뭔가 나쁘다는 생각밖에 안 들거든? 그래서 꼰대라고 들으면 저 사람은 약간 보수적이고 억압적이고 후배들한테 잘해주지 않는 그런 게 생각해.
꼰대는 자기가 나이가 많고 그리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틀릴 수도 있는 거니까 더 나이 적은 사람도 많이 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맞아, 맞아. 꼰대가 사실 그런 사람들을 좀 다 같이 아우르는 말이지. 근데 요즘 또 이 청소년, 좀 젊은 사람들 중에서도 꼰대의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선후배 관계를 막 지나치게 그렇게 하면서 너 어리니까 나한테 반말하지 말고 무조건 존댓말하고 하는 그런 사람들. 혹시 그런 청소년 꼰대, 좀 젊은 꼰대 그런 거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생각해?
나는 그런 걸 좀 많이 봤어. 그 젊은 꼰대들. 우리 학교가 대체로 꼰대들이 많은 학교라서 이제 뭐만 하면 막 선배들이 지적하는 경우가 많아. 근데 한두 살밖에 안 났는데 그런 말 하니까 좀 웃겨서 나는 그냥 무시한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냥 나한테 지적한다는 자체가 너무 웃기기도 해서 그냥 무시하는데 친구들은 그것 때문에 상처를 받더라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약간 마음이 안 좋다고 해야 될까? 그런 생각이 들어.
내 친구들이 학교에서 좀 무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어떤 형이 오면서 갑자기 그거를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나 봐. 그래서 막 너 이런 얘기를 왜 학교에서 얘기해? 여기서 그런 말 하지 마. 막 이러니까 막 애들도 약간 기분이 나쁘니까 막 뭐라고 하다 보니까 언쟁이 시작이 된 거야. 그러다가 이제 그 선배가 약간 기분이 나쁘고 할 말도 약간씩 없어지니까 막 계단 올라가면서 너희는 선배에 대한 존중도 없냐 막 이러면서 딱 올라가는데 그때 막 애들도 약간 무서워하는데 무서워하고 나중에 생각해 보면은 솔직히 그 상황에서는 그 형이 시비를 걸었으니까 그 형 잘못이잖아. 근데 나중에 그 형이 너는 존중도 없냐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결국에는 그 내 친구들이 약간 잘못한 것처럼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 적이 있었어.
진짜 근데 그런 사람들이 학교에서 같이 있으면 되게 많이 마주칠 거 아니야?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겠다, 진짜.
그 젊은 꼰대는 좀 분위기를 많이 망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러니까 좀 조금 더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더 그렇게 분위기를 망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얘기지? 그치. 꼰대라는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니까 많이 힘들 것 같아, 진짜. <laughs>
그 한국에서 선후배 문화가 좀 많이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 선후배 그 문화를 좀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은 형들이 우리 학교에 좀 있는데 그 형들한테도 그 좀 부담스러우니까 존댓말을 써요. 그 형들이 막 존댓말 안 써도 돼 이런 식으로 말해도 그 좀 뭔가 부담스러워서 존댓말을 쓰게 되고 좀 부담스럽지 않게 뭐랄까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많이 선후배 문화가.
그치. 없어졌으면, 없어지는 게 좋긴 하겠지만, 그게 쉽진 않을 것 같아. 당장 없어지기는 좀 힘든 문화인 것 같아. 그래도 난 없어졌으면 좋겠어, 나도. 이렇게 해서 오늘 다양한 친구들과 이렇게 청소년 꼰대, 그리고 한국의 선후배 문화에 대해서 재미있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볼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 저는 경기도교육청 청소년방송 리포터 안예찬이었습니다. 안녕! <laughs> 안녕.
Global Youth and Talk.
Global Youth and Talk.